삼천이백사십육 번째입니다. 돈 있고 힘 있음 머리가 혼탁해진다. 돈 없고 힘 없던 시절 혼신을 다해 살지. 있는 그대로의 짠한 모습으로. 돈 있고 힘 있음 혼탁해서 살지. 왜곡된 흉한 모습으로. 그런 왜곡들 몇몇 있다. 그의 초기 영화 참 좋아했는데 요즘 나오는 영화 속 그는 정나미가 떨어지지. 그날 참신했던 신선했던 모습 사라지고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얘기거리에 엉터리 영웅 행세하는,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걸 보다 말았다가 아예 안 보게 됐다. 그땐 연기도 참 진실되어 보였고 그걸 어떻게 하냐고? 와, 닿았잖아. 진하게 깊게. 영화 끝나도 여운이 잔잔히 남아. 그를 기억해뒀다 다음에 또 봐야지 하는 만족스러운 기대감과 더불어. 그런데 너무 지나친 표현은 아니지만 그만 나왔었어야 할 쓰레기 같은 농마 같은 삼류도 아닌 영화를 만들어 유명세만으로 돈 벌겠다고? 그러니 옛날 배우들 그저 추억만 간직하자. 더는 보들 말고. 돈 없고 힘없던 시절 혼신을 다해 살지. 있는 그대로의 짠한 모습으로. 돈 있고 힘 있으면 혼탁해서 살지. 왜곡된 흉한 모습으로.